야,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?
뭐야, 뒤에서 문다.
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데?
아, 여기네. 문 닫아, 문 닫아.
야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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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거, 큰 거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요하.
<laughs>
<laughs> 오늘 해볼 게임은 레포데 2 할 거예요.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 주주는 편집 노예, 우리 노예는 방송 노예, 소심이는 그림 노예. 오케이? Let's go!
넹.
실플 노예.
<laughs>
우리 노예.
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이제 이거 챙겨야 돼. 한 사람도 하나씩만 시켜. 챙겨. 얘들아, 이거 챙겨야 돼. 한 사람당 하나씩.
오. 오.
와, 주말라 그랬어.
오.
근접무기, 근접무기, 근접무기.
아, 우클릭하면은 근접이구나.
근접무기 어딨어?
전 아닌데. <laughs>
다 죽여! 아!
야.
아, 이거 팀 킬 당하는구나.
기분 탓.
오.
나 아무도 쏘지 않았어.
아, 이 샷건이
앉기랑
나 너 쏜 적 없어.
좋은데.
기어가기.
저는
아.
저거 뭐야?
오, 저게 뭐야.
맞으면 안 돼, 이거 맞으면.
안 돼! 소심이 구해, 소심이 구해!
아니, 계속 습관적으로 우클릭 눌러 좀 하려고. 안 돼. 이 자식 이걸.
아! 누가 났어?
싫어.
언 놈이야! 아니, 우클릭 누르지 말라고, 얘들아. <laughs>
와,
내가 하는 FPS는 점프가 없었는데.
야, 야, 후라이팬 딱대. 레이저 총이 그냥 달려있는 거야.
저 레이저 달아.
수류탄 딱!
아, 진짜요?
후라이팬, 아! 후라이팬 딱대! 아! 미안해. 미안해. 이씨.
<laughs> 프라이팬 딱대. <laughs>
얘 온다.
야, 배를 불렀더니 좀비가 오지게 나오는데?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
오, 좀비가 소리 듣고 오나봐요.
아, 그래서 배 언제 와? 이거 뭐야?
아, 미친.
뭐야. 오, 제 등허리 이상한 거 있는데.
누구야? 이거 누가 뿌렸어? 누가 뿌렸어? 이거 뭐, 이거, 뭐, 이씨, 죽어! 죽어! 아! 아! 미안합니다! 아, 언제 오는데? 배 더럽게 늦게 오네.
아, 부모가 뭐예요? <laughs>
오, 살려줘. 살려줘. 잡힌다. 아, 얘가 잡히구나.
야야야, 저거, 혓바닥, 혓바닥. 야, 왜 이렇게 많아? 야, 니네 화염병 이런 거 없냐? 얘들아, 얘들아, 이거 타, 얘들아, 배 왔다, 배 왔다, 배 타라. 배 왔어.
아, 아, 아.
어.
왜 이렇게
<laughs>
야야야야야!
이거는 죽었네. 살았네. 이게 왜 살아요?
네, 내가 살렸어.
<laughs> 말도 안 돼.
야, 빨리, 빨리 타, 배 타, 배 타, 배 타.
아.
아! <laughs> 저리 가.
좋아. 아, 게임 어렵다. <laughs>
뭔 소리야.
얘들아, 개 많다. 아! 이씨.
망했다.
뭐야, 저 눈앞에 이상한 거 있...
이거.
탄이 없어.
얘들아, 좀 빠지면서, 여기 뒤에도 있다, 얘들아. 여기도 있다.
오, 저 배에서 싸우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배에서 싸우고 싶대.
근접이 좋다.
그 돌진한 놈, 뭐야 이거. 오, 얘 뭐예요?
잠깐만, 이거 노예 구해줘야 돼, 우리.
<laughs> 어. 이거 그 들은 적 있어요. 피 그럴 때 일부러 물 같은 데 빠져가지고 <laughs> 프라이팬 딱 때려.
야, 나 총알 없어! 후라이팬 딱대! 후라이팬 딱대! <laughs> 아!
어떡해.
너무 많아요! 너무 많은데요?
근데 이거
아니야.
인접으로 싸운다 나.
후라이팬이면 모든 게 해결이 돼. 후라이팬 딱대, 그냥.
아야, 우리 소심님 있잖아.
후라이팬 딱대! <laughs> 후라이팬 딱대! 우리 소심이 잘한다!
전기톱. 전기톱 개 무섭다. 어, 이게 뭐야? 오, 잠깐만.
딱대! 후라이팬!
왜 다 다시 근접만 들고 있어?
후라이팬 딱대!
<laughs> 모두가 근접만 사용하고 있어. <laughs>
소심님 캐리인데 이거?
아, 후라이팬 딱대!
체인소 사기다.
아, 뭐야. 이게 뭐야, 이거. 아! 아!
지수님? 안 되겠다.
미안합니다! 미안합니다! 얘들아, 도움! 야, 나 살려줘!
네.
아.
심장 충격기 없어요? 아, 뭐야, 지수님.
심장 충격기.
오!
디징, 디징, 더쿵.
안 쓸렸는데.
아, 나이사, 나이사.
오! 위치를 저렇게
뭔 소리야. 브금이 달라졌어.
잡으셨네? 보였다.
그렇지.
소이탄이 뭐예요? <laughs>
야! 야! 야, 이거 좀 아니야. 야! 후라이팬 딱대! 니네 너무 올라오면 죽는 거야.
안 되겠다.
후라이팬 딱대. 야, 이거 덩치 크네, 덩치 크네.
나 뭐 던졌는데? 잠깐만, 주주님 안 돼! <laughs>
어?
나 뭔가를 던져버렸는데?
아! 나이스. 아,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좀 깐지나 보여.
지수님 뭐 드셨어?
뭘 드셨군요.
<laughs>
이거 뭐야? 좀 깐지나 보이는데?
지수님 그거 경작할 때 쓰는 거예요? <laughs>
와.
오, 이거 좀 많이 깐지나 보이는데. 후!
소신님이 제 몸에다가 전기톱 박아놨는데?
후! 아, 동료를 공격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자꾸 동료를 공격하지 말래? 어!
이 새끼. 살려줘, 살려줘.
잠깐만.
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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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!
아, 잠깐만요. 개 아픈데요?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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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아, 얘들아, 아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어, 또 있어!
어. 어. 어.
뭐 주주님 지금 못 살려야 될 것 같은데?
살려줘. 어.
아, 후라이팬 들고 올 거래. 나 후라이팬 그 뒤로 안 나오네. 아. 얘들아, 뭐 있다. AK!
뭐야, 나 뭐 먹음.
AK! 야, 뭐 이상한
뭐야, 뒤에서.
뭐야.
소리 들리는데?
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데?
아, 여기네. 문 닫아, 문 닫아.
야, 야, 뒤에, 뒤에, 뒤에! 큰 거, 큰 거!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아, 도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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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!
안 되지!
빨리! 야!
도와드려야지!
빨리! 야! <laughs> 너 일로 와.
와, 스카다.
어! Heal pack, heal pack, heal pack, heal pack, heal pack, heal pack! 달려! Heal pack. 어! 이게 무섭니? 딱대. 아! 딱대.
뭐야, 진통제.
아! 아! 도움, 도움! 딱대. 일로 와. 다 들어와. 다 갈려. 다 갈려 나가지.
지수님 체인소.
개멋있었다. 다리를 내리래.
내리면은 좀비들 엄청나게 올 것 같. 오, 정답이었고.
좀 산 넘는데. 하라는 대로 해도 난리요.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뭐야. 아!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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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!
불 데미지 아파요.
누가 어서 우는데?
아, 졌다.
잡았어?
근데 노예님 죽었.
죽었다.
어? 어디로 가야 하오?
진참니다.
신님. 개개개 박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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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안돼. <laughs> 저 총알이 아예 없어가지고 도끼질만 하고 있거든요, 살면서.
저리 가! 저리 가! 하하하하! 잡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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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기. 아, 다구리 당해요.
어. <laughs>